브라! 안녕하세요, 블라인드티비의 와니 오늘은 직장인분들의 취미생활을 책임질 어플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순이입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모든 어플 정보는 한눈에 보기 쉽게 영상 마지막에 정리해놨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첫 번째, 동호회 모임 어플 소모임입니다. 소모임은 다양한 취미를 원하는 장소에서 다양한 사람들과 즐길 수 있는 대표적인 어플입니다. 인지도도 높고 가입도 쉽기 때문에 오프라인 모임을 생각하신다면 소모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혹시 혼자 노실 때 어떻게 보내시나요? 보통 유튜브나 드라마를 보면서 시간을 많이 보내실 텐데요. 대표적으로 넷플릭스와 왓챠가 있죠. 드라마 한 편 보다가 하루가 삭제 되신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아, 안 돼!
한국인에게 인기 있는 콘텐츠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추천 드라마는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왓챠입니다. 여기서 왜 갑자기 왓챠가 등장하는지 의아하실 수 있는데요. 국내 유저들에게 편의성에서 조금 더 좋은 평을 받는 어플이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큰 화면이 아닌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등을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왓챠도 국내 사용자들에게 많은 호평을 받는 어플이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혼자 놀기와 지식적 교양 쌓기가 모두 가능한 독서 어플 밀리의 서재입니다. 종이책 구매, 도서관 열람 등의 번거로움에 대한 대안으로 등장한 어플인데요. 물론 모든 책들을 이북으로 제작하지는 않기 때문에 없는 책들도 많지만 이북에도 우리가 읽어보지 못한 많은 책들이 수없이 있기 때문에 검색해보시고 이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입 후 첫 달은 무료로 이용해보실 수 있으니 체험해보시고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번째, 합리적인 가격으로 취미에 대한 전문적인 강의를 제공하는 어플들을 소개합니다. 어플뿐만 아니라 사이트도 동일하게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배우고 싶은 분야의 카테고리를 선택하여 지역, 리뷰, 가격, 커리큘럼 등을 확인하고 배울 수 있습니다. 다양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불바.
불바!